야곱의 두 아내 실바와 빌하는 어떤 여인들이었을까요? 첫째, 레아와 라헬의 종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자유도 주권도 없이 타인의 뜻에 따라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움직여야 했고 당시 여성 종들은 낮은 사회적 지위였습니다. 그들의 삶은 철저히 수동적이었고 존재 자체가 사용되고 소비되는 위치에 놓여 있었습니다. 둘째, 희생된 여종들입니다. 두 주인의 시기와 경쟁의 도구가 되어 야곱과 잠자리를 하게 되고 자신이 원하지 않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야곱의 아내라 불렸으나 진정한 사랑의 대상이 아니었고 자식 생산을 위한 대리모로 희생된 여인들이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두 사람을 높여주셨습니다. 실바와 빌하는 갓과 아셀, 단과 납달리를 낳았습니다. 이들은 후에 이스라엘 십이 지파의 일부가 되었고 하나님 구속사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으며 실바와 빌하 역시 이스라엘 지파의 어머니로 불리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비록 종으로 태어나 원치 않는 결혼을 하고 기구한 삶을 살았으나 하나님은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지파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